안녕하세요, 주일입니다. 어, 오늘은 야외에서 촬영을 해보는데 바람이, 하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오랜만에 황사나 미세먼지 영향 없이 분위기도 바꿔볼 겸 야외 촬영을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날씨가 도와주지 않네요. 어, 이런 사진 보셨나요? 제가 작년에 유럽 여행 가다가 한 미술관에서 발견했던 사진인데요. 사진 주변에 선이 그려져 있죠. 그리고 그 선은 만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점자 사진인데요. 어, 시각장애인들이 눈이 보이지 않다 보니까 사진 전시회 그림 어떻게 확인하겠어요? 그런데 이 전시회 입구에서는 사진 주변에 선을 만질 수 있는 형태로 돌출시켜 놔서 아, 이런 사진의 전시회가 이루어지고 있구나라고 보이지 않더라도, 보지 않더라도 알 수 있게 그런 배려를 한 거를 보면서 감동을 했었거든요. 물론 모든 사진, 전시회의 모든 사진에 이런 점자 처리가 되어 있진 않았지만, 그래서 이 정도면 시각장애인들도 우리는 무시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볼 수 있어서 되게 좋고 감탄했었어요. 어, 제가 오늘 다룰 주제는 장애인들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기술 몇 가지입니다. 사월 이십일이 장애인의 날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첨단 기술의 혜택을 누리면서도 장애인들의 삶은 돌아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장애인들은 그 모든 기술의 편리를 누리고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요즘같이 스마트폰이 보급되고 멀티미디어가 활발하게 보급되면서 오히려 더 그 격차는 심해진 것 같아요. 가령 예전에는 뉴스를 보려고 하면 장애인들은 뉴스 사이트에 가서 버튼 하나를 누르던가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기계로 된 사람의 목소리가 뉴스 기사를 읽어줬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많은 뉴스가 이미지, 카드 뉴스나 사진의 형태로 제공되고 심지어는 동영상으로 제공되다 보니까 소리로 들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문자가 아니니까 음성 합성 프로그램, 티티에스 프로그램들이 읽어주질 못하는 거죠. 어, 기술이 아무리 발전돼도 소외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진보라고 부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장애인들에게 일상생활의 문턱을 좀 낮춰줄 수 있고 생활을 좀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기술과 제품 몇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배리어 프리 영화라고 들어보셨어요? 배리어 프리란 장애인들이 비장애인들과 마찬가지로 일상에서 어떤 제약이나 장벽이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하자는 뭐 운동 같은 건데요. 배리어 프리 영화는 일반적인 영화가 소리와 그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시각장애인들이나 청각장애인들은 그 한쪽만 얻을 수 있고 다른 한쪽은 잃어야 되는 온전한 영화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장애를 없애고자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극장 뒤편에 있는 영상에서 불빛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 자막은
내가 정말 영화를 볼 수 있어?
응?
들어가고요. 왜냐하면 청각장애인들은 볼 수는 있지만 들을 수 없으니까 영화에서 나오는 소리,
우리 온유는 아빠가 동화책 읽어줄 때 어땠어요?
수아, 그리고 재밌고.
대사, 음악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묘사할 수 있는 자막이 영화 화면 위에
그지? 영화도 마찬가지야. 우리 온유가
아빠가 읽어주는 동화책을 특히 좋아하는 것처럼.
덧입혀지고요. 또 하나는 시각장애인들은 영화를 볼 수 없잖아요. 그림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시각장애인들이 화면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 수 있는 해설을 해줍니다. 단지 대사와 음악 소리, 효과음만 나는 게 아니라 그 그림 속에서, 화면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움직이는 것들, 색깔이 어떻다, 느낌이 어떻다는 거를 일일이 음성 해설로 들려줌으로써 영화의 대사와 음악 이상의 내용을 시각장애인들이 받아들일 수 있게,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준우의 차 안. 은수가 영화를 보다가 진주 작품이네, 쟨 아직도 백마탄 왕자만 그리냐며 문자를 보낸다. 준우가 바로 답장을 한다.
진주 작가 판권 장사 대박이에요. 아, 부럽다.
준우가 창문에 머리를 기댄 채 영화를 본다. 은수는 구려 신데렐라 컴플렉스라고 문자를 보낸다.
배리어프리 영화 이야기를 한 것은 제가 얼마 전에 가와세 나오미 감독의 빛나는이라는 영화를 봤기 때문인데요. 여자 주인공은 시각장애인들이 보지 못하는 영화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음성해설 원고를 쓰는 작가입니다. 단순히 그냥 영화에 어떤 내용이 담겼다라는 해설을 넘어서서 관객들, 보지 못하지만 영화를 느끼고 싶어하는 관객들이 영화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고심고심해서 원고를 씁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어, 상대방을 이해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가에 대해서 깊은 성찰을 하게 되죠. 또 남자 주인공은 예전에는 눈이 잘 보였던 사진 작가인데 점차 시력을 잃어가요. 그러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고 좌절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왜 살아가야 되는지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인데, 그 밖에도 여러 사람들 간의 관계를 통해서 단순히 장애를 넘어서 누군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입장을 바꿔 생각한다는 게 말처럼 그렇게 쉽지 않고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느낄 수 있도록 고민하게 해주는 좋은 영화였습니다. 어, 모든 영화와 방송에 배리어 프리 기능을 집어넣으면 좋겠죠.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자막을 넣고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음성해설을 넣으면 좋은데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아주 극소수의 영화만 배리어 프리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고요. 또 방송국에서 하는 방송들도 수화 해설이 달려있는 영상은 몇 되지 않죠. 그나마 뉴스나 예능 프로그램들은 자막이 많이 깔려 있어서 들리지 않더라도 이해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장애인들, 그러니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장애인들은 비장애인들처럼 영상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제일 첫 번째는 비용 문제겠죠. 모든 영상에 배리어 프리 작업을 하는 거는 만만치 않은 비용이 들 거고요.
또 영화라면 장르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보통 배리어 프리 영화는 잔잔한 영화, 감동적인 영화나 그냥 웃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영화에 많은데, 잔인하고 어둡고 시끄럽고 요란하고 화려한 영화들은 배리어 프리 자막이나 음성 해설이 잘 들어가지 않아요. 아마 쉽지 않겠죠. 짧은 시간 안에 갖가지 정보가 쏟아져 나오는 그 영화 속에 뭔가 자막과 소리로 내용을 더 보충시켜주는 게 만만치 않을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들이 보는 영화, 장애인들이 접하는 작품은 되게 한정되어 있는 그런 한계가 있고요. 또 비용과 관계된 건데 예상 관객 수가 많지 않으면 모든 작품이 그렇게 할 수 없겠죠. 아, 이거 뭐 몇만 명 보지도 않을 건데 굳이 작업을 해? 이렇게 많은 비용을 들여서 꼭 배리어 프리 영화로 전환을 해야 돼? 이런 고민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장애인들은 비장애인들이 그렇게 쉽게 누리는 영화나 드라마 그런 매체를 쉽게 접할 수 없고 그런 삶의 재미를 놓칠 수 있다는 점에서 배리어 프리 영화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관심을 갖고 직접 배리어 프리 영화가 상영되는 극장에 찾아가서 느껴보세요. 아, 이런 식으로 영화를 이해하는 방법도 있구나라고 새로운 시선을 갖게 되실 겁니다. 스마트폰 많이 쓰시죠? 뭐 사람들, 남녀노소뿐만이 아니라 장애인, 비장애인을 가리지 않고 스마트폰을 많이 쓰긴 하는데요. 어, 예전에 비해서 스마트폰이 보급돼서 더 좋아진 것 같긴 하지만 장애인들에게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예전에 쓰던 버튼 달린 피처폰의 경우는 전화 키패드 중간에 홈, 돌출되어 있는 홈이 있었습니다. 그걸 기준으로 내가 몇 번을 누를 건지 감을 잡을 수가 있어서 보지 않더라도 어두운 곳에서도 누를 수가 있었는데, 요즘에 보급되는 스마트폰은 그냥 평평한 화면뿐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누르는 곳에 어떤 버튼, 어떤 기능이 있는지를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스마트폰 보급 초기에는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돌출 필름이 판매되기도 했어요. 스마트폰 유리 화면 위에다가 이 필름을 씌우면 돌출되어 있는 것을 기준으로 버튼을 확인할 수가 있었거든요. 내가 원하는 기능을 누르려면 이쪽이다. 예전에 쓰던 피처폰의 느낌을 살릴 수가 있었는데, 스마트폰이란 게 그렇잖아요. 앱마다 화면이 다르고 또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고 더 나아지면 나아질수록 버튼의 위치가 옮겨지기도 하고 달라져요. 또 회사마다 다르고, 그러니까 화면 위에다가 씌울 수 있는 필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전 세계에서 나오는 모든 휴대폰을 씌울 수도 없고, 또 앱마다 화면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필름의 효과가 사라지게 됐죠. 그러면 장애인들, 특히 시각장애인들은 어떤 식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해야 할까요? 뭐 감으로 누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조사들이 설정 기능에서 장애인들을 위한 VoiceOver 기능을 넣어줬어요.
VoiceOver 켜기 경고 중요 취소 버튼.
그래서 내가 원하는 터치하는 곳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말로 표현해 주기도 하고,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순서대로 화면에 있는 구성 요소들을 말로 불러줘서 아, 이번에는 이걸 누르면 되는구나 라고 목소리를 듣고 알 수 있게 됐죠.
승인 버튼 승인 메시지 일 아이폰 메시지 지금 영 이 이 구 삼 영 마이너스 칠십팔 한 개의 문자 메시지 메시지 메시지
하지만 그거 역시도 다른 사람들은 그냥 터치 한 번 일 초면 끝날 게 맨 끝에 있는 메뉴를 누르기 위해서 모든 버튼을 음성으로 한 번씩 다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렇게 장애인들에게
영 이 이 구 삼 영 마이너스 칠십팔 링크 플러스 도착 발신 광고 이벤트 버튼 미니 플레이어 미니 플레이어를 재생.
뭐 도움만 되진 않겠죠. 그리고 이렇게 그냥 단순히 터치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는 엄청나게 많은 기능들이 들어있잖아요. 사진도 찍고 음악도 듣고 어, 뭐 뉴스도 보고 게임도 할 수 있는데 시각장애인들은 그런 것들을 대부분 할 수 없겠죠. 그냥 글 읽는 정도? 사진은 어떻게 찍겠어요? 보이지도 않는데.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몇몇 서비스들이 출시되었습니다. 하나는 사람의 힘을 빌리는 기술이고요. 또 하나는 인공지능의 힘을 빌리는 기술입니다. 사람의 도움을 받는 앱의 이름은 Be My Eyes인데요. 이 앱을 설치하면 시각장애인과 봉사자가 짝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 앱을 실행하면 두 개의 버튼이 있어요. 나는 보이지 않습니다. 나는 보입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이 거기서 보이지 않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전 세계 어딘가에 있는 사람이 연결이 돼요. 사전에 그 앱을 설치한 비시각장애인이겠죠. 그 사람이 시각장애인이 그 앱을 실행시킨 다음에 스마트폰으로 갖다 대는 곳에 정보를 읽어줘요. 특별한 기능은 필요 없겠죠. 그냥 영상통화 기능만 있으면 구현할 수 있으니까 아주 쉽게 할 수 있는데, 아이디어는 되게 좋아서 뭐 누군가 장애인들을 돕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데 늘 장애인의 옆에 함께 다닐 수는 없잖아요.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니까 앱을 실행시켜 내가 필요할 때만 그 사람의 도움을 받겠다. 뭐 대가도 오고 가는 게 없고 그냥 선의에서 도와줄 수 있으니까 도와주는 기능을 앱으로서 구현을 한 아주 기발한 서비스죠. 그래서 저도 설치를 해봤는데 저한테는 한 번도 호출이 오지 않은 거 보면은 한국이나 제 주변 지역에서는 아직 이 앱을 쓰는 시각장애인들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의 힘을 빌린 하이테크가 아니라 그냥 로우테크 기술로도 얼마든지 장애를 극복하는 한 가지의 방법이 있다는 거. 또 하나는 인공지능의 힘을 빌려서 시각장애인들을 돕는 앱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아시나요? 여러분들이 대부분 쓰시는 컴퓨터에 깔려있는 운영체제 혹은 회사에서 쓰는 엑셀 프로그램을 만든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컴퓨터 관련 기업인데요. 거기에서 Seeing 에이아이라는 앱을 만들었습니다. 이 앱을 실행시키고 메뉴를 고르면 되는데요. 가령 글을 읽고 싶다. 짧은 글, 긴 글을 읽을 수도 있고요. 사진을 분석하고도 싶다. 그러면 이 앱을 실행시키고 카메라만 갖다 대면 인공지능이 그 안에 있는 글이나 사진, 음, 영상의 내용을 판독해서 음성을 들려줍니다.
글을 읽어주는 거는 기본이고요. 사진의 경우도 판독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누군가의 사진을 찍어서 그 앱을 실행시키면 그 인물의 나이와 감정 상태가 어떤지를 알려줄 수 있는 앱 아세요? 장난삼아 저도 많이 친구들이나 친지들 만나면 해보는데요. 그게 바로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앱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전 세계에 있는 수만, 수십만, 수천만 장의 사진을 분석해서 아, 이 사람의 나이는 이 정도 되겠다. 이 사람의 표정이 이러이러한 거는 이런 감정이 있구나라고 수치화해서 계량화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거든요. 그것처럼 Seeing 에이아이 앱을 실행시킨 다음 사진을 찍으면 그 사진에 들어있는 많은 구성 요소, 사람, 밝기, 사물, 색깔, 움직임, 느낌 같은 것들을 컴퓨터가 인터넷으로 보내가지고 분석을 한 다음에 음성으로 들려줍니다. 스마트 글래스도 나왔어요. 이름은 아이라 호라이즌이라고 합니다. 이미 많은 수백 명의 사람들한테 베타 테스트를 거쳐서 곧 출시된다고 하는데, 이 안경을 쓰고 시각장애인들이 다니다가 뭔가를 쳐다봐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으면 클로이를 실행시켜서 내가 보고 있는 것의 정보를 인식시켜서 소리로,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거죠. Seeing 에이아이의 기술과 같은 거죠. 지금 이곳에 없는 사람의 도움을 받든가 인공지능의 힘을 빌려서 내 눈앞에 있는 것들을 파악할 수 있다면 시각장애인들의 삶이 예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요? 답답한 거야 있겠지만 전보다 훨씬 많은 걸 알 수 있으니까. 요즘 많이 개발되고 있는 게 인간의 뇌와 신경과 직접 아이티 장비를 결합시켜서 볼 수 있게 해주는 장비도 개발되고는 있다고 하는데, 그 전까지는 소리로 정보를 알 수 있게 도와주는 가장 현실적인 기술이지 않나 싶습니다. 점자 디스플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시각장애인들이 쓰는 점자는 아시죠? 그래서 점자를 문자처럼 활용해서 손으로 더듬어서 내용을 알 수 있게 하는 책들은 이미 나와 있는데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은 어떻게 사용할까요? 어, 예전에도 점자 모니터, 점자 프린터 같은 게 있었어요. 손가락을 갖다 대면 점자 형태의 끊임없는 문자들이 계속 튀어나와서 시각장애인들이 손가, 손끝으로 내용을 알 수 있는 장비들이 이미 나와 있었는데요. 스마트폰 시대, 스마트 시대가 되면서 이제 그런 장비들이 더 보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품은 타블렛용 점자 프린터, 점자 모니터가 되는 거예요. 손가락을 대고 있으면 화면에 나오는 문자들을 그 프린터, 돌출된 그 장치에서 느낄 수 있는 거죠.
In the classroom or workplace, users can collaborate on documents stored in Google Docs, download and read books in Braille using the familiar Victor Reader app.
Take notes or write documents in Keyword in class completely silently using Touch Braille, which feels exactly like a keyboard found on a standard note taker. Need to write a several-page essay? Flip down the Touch's keyboard and type until your heart's content. The Braille Note Touch, helping you efficiently stay connected to the world around you.
그리고 finger reader라는 일종의 손가락에 꽂을 수 있는 스캐너도 나왔습니다. 엠아이티 랩에서 이천십사 년에 개발을 했는데요. 어, 우리가 너무 많은 정보를 갖고 있다면 인공지능도 그걸 해석해서 우리한테 원하는 정보를 바로 줄 수가 없겠죠. 간판이 넘쳐나는 곳에서 내가 원하는 간판이 이건데 인공지능은 일단 다 읽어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책을 보는 것처럼 내가 특정 원하는 지점만 지적 딱 정해주면 거기에 대한 정보만 알려주면 되는데, 사진을 찍어서 분석하게 되면 너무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정보를 얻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이것처럼 손가락에 리더기, 스캐너를 꽂고 책이든 뭐 어떤 제품의 설명서에서 손가락을 움직이면 그 내용만 골라서 읽어줍니다. 뭐 저는 약간 걱정되는 게 이게 손가락이 딱 평행하게 원하는 지점만 움직이는 건 어떻게 해결을 할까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냥 전반적인 그림, 책자, 문서를 사진으로 찍어서 전체를 읽어주는 것보다는 내가 원해서 손끝이 움직이는 지점의 내용만 읽어준다는 점에서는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네요. VoiceOver 기술, 아까 스마트폰 설정에서 이걸 활성화시키면 누구나 시각장애인이 아니더라도 스마트폰의 내용을 소리로 들을 수 있다고 했죠. 기능은 다양해요. 남자, 여자 목소리로 들을 수도 있고, 빠르게 읽어줄 수도 있고, 느리게 읽어줄 수도 있고, 내가 터치하는 것마다 소리를 들려주니까 내가 뭘 실행시켰는지 알 수 있고, 잘못됐으면 취소할 수가 있으니까 보이지 않을 때보다 훨씬 유용하게 스마트폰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런 기능을 티티에스라고 부릅니다. Text to Speech. 그래서 문자를 읽어준다는 기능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컴퓨터 프로그램 안에서 구현됐었고, 스캐너로 문서 하나만 스캔 인식을 시키면 그냥 거기에 있는 거를 쭉 읽어주는 기능은 많이 보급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스마트폰에 인공지능과 결합돼서 그냥 찍기만 하면 읽어주는 기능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인천화학공장 불도금공장으로 번져. 육개동 소실. 인천 박아론 기자.
인천화학공장 불도금공장으로 번져. 육개동 소실. 인천 박아론 기자.
그런데 이렇게 기계가 읽어주는 음성은 한계가 있어요. 좀 딱딱하고 부자연스럽죠.
진짜 사람이 읽어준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내가 정보를 얻을 수는 있겠는데 그냥 막 듣고 있으면 어색하고 아, 기계음 같아서 오래 듣기가 싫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건 음성 합성 기능입니다. 그래서 음성 합성 기능은 예전에 티티에스가 성우가 전체 입력한 글자를 짜깁기해서 조합을 하다 보니까 어색함이 있는 한계를 극복하고자 컴퓨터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이어붙이는 기술을 말합니다. 근데 여기에 실제 인물의 목소리를 덧입히는 것까지 요즘에는 도입이 됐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기능까지 있냐면 아주 유명인의 목소리를 한번 녹음 기부를 받습니다. 목소리 기부를 받아서 그거를 컴퓨터가 분석을 해요. 그 다음부터는 내가 원하는 원고를 거기에 입력하기만 하면 그 목소리를 빌려준 사람의 음성으로 글을 읽게 되죠.
전날 밤 이상한 꿈을 하나 꾸었는데 그가 그 꿈을 농장의 다른 모든 동물 동지들에게 알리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 낮 동안 쫙 퍼졌고 우리 동물 농장과 폭스우드 농장 사이에 울타리 있잖아. 오늘 아침 난 내가 그 울타리 너머를 바라보고 있는 걸 봤어.
딱딱한 기계음보다 훨씬 신뢰감 있는 방송인이나 목소리 좋은 연예인의 목소리로 내용을 들으면 어떨까요? 훨씬 편하고 부드럽겠죠. 그런 목소리로 책을 읽고 신문 기사를 읽는다면 전에 기계가 딱딱하게 어색하게 읽는 것보다 훨씬 더 받아들여지기도 쉽고 늘 함께하고 싶겠죠. 이런 기능은 국내외로 많이 활성화되어 있고 우리나라에도 그런 기능을 구현해서 사이트에서 뉴스나 소설을 읽는 기능들이 많이 보급되어 있습니다. 그냥 얼핏 들어서는 이게 기계 합성음인지 아니면 실제 인물의 목소리를 합성한 건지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요즘에 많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애인들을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나 제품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앞으로 시간만 지나면 더 좋은 기술, 더 좋은 제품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장애인들이 일상의 장벽을 좀 더 쉽게 뛰어넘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움직임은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앞서야 될 거는 일반 사회의 인식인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는 자신은 장애가 없기 때문에 정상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주 위험한 표현인데, 그것처럼 우리는 장애인의 삶을 그들의 삶이라고 생각하고 나의 삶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장애인 입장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면 장애인들은 상처를 받기도 하고 실생활에서 불편을 겪기도 합니다. 단순히 불편한 걸 넘어서 자기의 존재가 지워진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 나는 이 사회의 구성원이 아니구나. 나는 무시당하고 있구나. 나는 사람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건 함께 사는 사회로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왜냐하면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어떤 상황과 조건에 처해 있든 모든 사람은 동일한 인간이라는 인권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가 이런 인권의식이 함께 성숙하지 않고 그냥 베푸는 기분으로 아, 이런 제품 만들었으니까 쓰세요. 그런 식으로 사회의 구성원 대다수가 생각하다 보면 장애인들은 그냥 장애인일 뿐이고 사회 이 등 시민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광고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구분할 필요가 없지만 구분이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라 하면 비장애인들이 하는 거를 장애인들이 동일하게 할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지원해 주는 게 뭐가 나쁘고 어려운 일인가요? 그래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구분이 없다라고 말을 할 수 없겠지만 사회를 살아가면서 내가 장애인의 시선으로 한 번씩 돌아보시면 장애인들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많은 장애물들을 볼 수 있을 거고 그걸 치우기 위해서 함께 노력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잡다한 잡테크로 지금 방송은 하고 있지만 꼭 기술이 아니더라도 일상의 인식 변화만으로도 이런 배리어 프리, 장애인들이 일상에서 어려움을 겪는 걸 조금이라도 해소할 수 있고 동일한 사람이란 것을 느끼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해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